인사이트 조세진 기자. 버스 탈 때 포장된 피자 들고 타는 거 민폐인가요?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한 번쯤 음식 냄새를 맡아본 적이 있을 것이다. 음식 냄새는 대중교통에 함께 탄 이들의 코를 자극해 기분을 좋게 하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겐 울렁증을 줘 고통스럽게 하기도 한다. 만약 당신이 탄 버스에 누군가 갓 포장된 피자를 들고 탄다면 어떨까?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버스에 포장된 피자 들고 타는 거 민폐다 vs 아니다라는 질문이 올라와 댓글창을 뜨겁게 달궜다. 이를 두고 누리꾼들의 의견은 정확히 반으로 갈렸다. 먼저 민폐다라고 주장한 누리꾼들은 배고플 때 맛있는 냄새 맡으면 너무 고통스럽다. 음식 냄새 때문에 멀미한 적 있어서 별로다. 왠지 내 옷에 냄새가 벨 것 같아서 싫다라는 반응을 보였다. 반면 아니다라는 의견을 전한 이들은 포장인데 뭐가 문제냐, 대중교통이 왜 대중교통이겠냐, 그냥 먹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 것 같다라고 말했다. 일부에서는 냄새나는 게 별로긴 하지만 잘못된 건 아니니 민폐는 아니다, 피자 냄새는 좋은데 다른 역한 냄새는 싫다 등의 반응도 있었다. 실제로 음식 냄새로 인한 버스 승차 거부 논란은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종종 볼 수 있다. 이에 서울시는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버스에 들고 승차할 수 있는 음식 종류와 형태를 조례로 규정하고 있다. 종이 상자 등으로 포장된 치킨, 피자 등의 음식물, 뚜껑이 닫힌 플라스틱 병 등에 담긴 음료 등은 반입이 가능하다. 일회용 컵에 담긴 음료나 음식, 뚜껑이 없거나 빨대가 꽂힌 캔 등은 반입이 금지되고 있으며 이러한 음식물을 들고 타면 버스 기사는 승객 운송을 거부할 수 있다.